3의 <clears throat> x는 4의 y는 12분의 1의 z승, 이런 조건일 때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플러스 z분의 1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요 문제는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풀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수 있습니다. 먼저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풀려면 구하는 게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이고 문제 조건에서 이런 관계가 있는데 우선 이런 거를 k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구하는 것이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이라는 거에 포인트를 잡으면 일단 k라 뒀을 때 이런 관계가 성립하고, 여기서 x분의 1이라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양변에 똑같이 x분의 1승을 해보면 지수법칙에서 이렇게 곱해지니까 이거는 3이 되고 k의 x분의 1. 똑같은 방법으로 4의 y승이 k니까 양변에 y분의 1승을 하게 되면 4는 k의 y분의 1. 다음에 12분의 1의 z승 역시 k니까 역시 양변에 z분의 1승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 이게 우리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구하는 식의 값이 어떻게 하면 만들어질까 그 생각을 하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지수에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이 있으니까 좌변은 좌변끼리 곱하고 그러면 12, 1이 되고, 우변은 우변끼리 곱하면 y분의 1승 k의 z분의 1승이 되고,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게 밑수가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해집니다. 따라서 k의 우리 구하는 이 성이 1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y분의 1, z분의 1은 0이 됩니다. 모든 수의 영승은 1이니까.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일단 요걸 K로 두는 것이 식을 바꾸기가 좋고, 어떻게 보면 뭐 K 둘 줄만 알면 뭐 쭉 어렵지 않게 구해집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같은 문제의 경우에는 로그를 이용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아까 K라 두고 역시 3의 X가 K 에서 로그의 정의에 의하면 X는 로그의 밑수 3의 K 이게 되고, 4의 Y에서는 K에서 역시 로그의 정의에 의하면 Y는 로그 4의 K, 똑같은 요령으로 Z는 로그 12분의 1 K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X분의 1은 로그 3의 K분의 1이니까 로그의 경우에 역수는 밑수, 진수 자리를 바꾸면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은 로그 K의 3이 되겠고, 또 y분의 1은 역시 역수를 취하면 로그 4의 k분의 1의 역수니까 로그 k의 4가 되고, z분의 1은 같은 방법으로 로그 k의 12분의 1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이 역수의 합이니까 요거를 다 더하면 로그 k의 3, 로그 k의 4, 로그 k의 12분의 1. 로그는 진수끼리 곱하면 되니까 밑수 k의 3, 4, 12분의 하면 로그 k의 1이 되어서 로그는 진수가 1이면 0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 구하는 값은 0이 됩니다. 일장일단이 있는 풀이고, 지수를 이용하면 처음에 조금만 생각하면 뒤에 풀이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오는데, 구하는 식이 좀 복잡해지면 지수로 풀 경우에는 처음에 좀 생각할 게 많습니다. 근데 로그로 풀면 x, y, z의 값을 아는 상태에서 구하는 식의 값을 구하면 되니까 약간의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식 변형을 할 줄만 알면 되는데, 역시 로그의 경우에는 우리가 방향 잡기는 로그로 푸는 것이 좋습니다.